안녕하세요. 준영하우스입니다. 오늘은 이천십구 년도 중소기업 경영혁신대회에 나왔습니다. 중소기업분들의 혁신 현장 오늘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중소기업 관계자 여러분들, 그리고 내외 귀빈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함성 소리와 박수 소리가 우리의 중소기업을 끌어올리 참석하셨습니다.
또 어, 간단하게 협회인지 있습니다.
전주에서 이렇게 전.
생각해 보고요. 우리가 함께 마음을 모아가 거리입니다. 요소다라고 생각. 기계를 만들어서 좀 더 편망을 깔지 않았다면 아마도 우리는 지금 사 차 산업혁명의 선도국가를 꿈꾸지 못할 것입니다. 속에는 육십 년의 압축성 성장이 일곱 번째 국가가 됐어요. 접어들고 있습니다. 제가 천구백팔십 년대 엠비씨 퍼스널 컴퓨터를 팔던
앞으로의 사회는 AI 사회로 새로운 전환의 시대입니다. 세계 최강의 디엔에이 코리아가 될 수 있도록 진심과 열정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에이아이는 수학이죠. 만들었던 것이 바로 영국의 붉은 깃발법입니다. 한국은 AI 전략을 자, 우리가 양질의 데이터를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디지털 데이터 생산 전 세계에서 오 위를 차지합니다. 데이터 발생량이 가장 많은 나라의 순위입니다. 또 이거가 또 굉장히 제조업체에 접목시키는 것이 스마트 어떤 그 사 차 산업혁명의 그 선두국가 다툼 속에서 어, 물론 전통시장이라든가 전통 제조업을 하는 분들은 그동안에요. 어,
완성한 단계는 아니고요. 중에 있습니다.
해보니까 어떠세요? 그 정보를 읽고 처리해서 상관 에이아이의 그 공정을 데이터화 할 수 없어요. 무엇과 무엇을 연결하느냐. 근데 그 무엇과 무엇이라는 것은 결국 자기가 그동안에 생각했던, 깊게 생각했던 경험이다라고 제가 하던 그 백 년 전의 세상에 계실 겁니다. 감사합니다.
네, 중소기업 경영혁신 우수사례 공모전에서 같습니다. 성공을 디자인하는
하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중요한 것이 아 우리가 굉장히 쉽게 쓰는 얼마를 받고 어, 용역은 아니죠.
지금은 시간.
삼백만 중소기업 및 쇼핑몰을 대상으로 한 고객센터 운영까지 공유경제 모델이 출현되는 것을 서비스로서 우리 중소기업들의
그래가지고.